서부산 프리미엄의 시대 사상 첫 더샵으로부터 점점 뜨거워지는 여름의 열기만큼 뜨거워지고 있는 바로 이곳 더샵 리오몬트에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상 최초 첫 번째 더샵과의 만남을 앞둔 서부산 사상구 엄궁 3구역 단지 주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이야기해 주실 분양 관계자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더샵 리오몬트 분양을 책임지고 있는 나준 팀장입니다. 현재 서부산에는 정말 많은 인프라가 빠르게 완성되어 가고 있는데요. 오늘 더샵 리오몬트의 입지를 살펴보고 단지에서 직접적으로 누리게 될 주변의 다양한 인프라도 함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볼까요? 먼저 단지가 위치할 곳부터 화제였어요. 그동안 더샵은 해운대와 센텀시티, 마린시티, 그리고 수영구 등 부산의 핵심 입지에서 프리미엄 주거를 이끌어왔잖아요. 더샵 리오몬트 위치를 보면요. 부산광역시 사상구 엄궁동 132번지 1원입니다. 여기가 부산의 새로운 주거 중심지로 떠오르는 서부산이죠?
네, 맞습니다. 사상구에 자리할 첫 더샵인데요. 부산의 프리미엄을 선도하는 더샵답게 더샵 리오몬트 주변에도 다양한 인프라와 비전이 가득합니다. 먼저 주변의 교통을 보면 저희 단지에서 약 370m, 도보로 5분 거리에 사상 하단선 엄궁역이 2026년에 개통 예정되어 있어 입주 시 부산 지하철 1, 2호선을 보다 더 가깝게 환승 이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엄궁대교에서 부산역을 거쳐 북한까지 바로 이어주는 승학터널도 2026년에 착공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와, 그러면 부산 도심까지 바로 이어지게 된다는 건데 이동 시간이 획기적으로 줄어들겠는데요?
맞습니다. 터널이 개통되면 기존 40분 정도 소요되던 에코델타시티 북한간 거리가 무려 10분대로 단축되는 등 향후 서부산 광역교통망의 중추적 역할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단지 주변의 교통 인프라가 빠르게 개선되고 있네요. 특히 입주와 동시에 역세권 단지로 누릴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교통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개발 계획들도 있다고 들었어요.
네, 교통과 더불어 서부산의 삶의 질도 함께 높아질 전망인데요. 2027년에는 서부산 행정복합타운 건립이 예정되어 있고요. 기존 사상공업지역은 정부 지원 사업을 통해 복합문화센터와 첨단 제조산업 등이 있는 사상 드림 스마트시티로 조성될 계획입니다.
사상공단이 묵은 때를 벗고 첨단 기술이 녹아있는 스마트시티로 새롭게 태어날 모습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또 서부산 행정복합타운은 부산 제2청사 역할을 담당할 거라는 기사를 봤는데요. 서부산 성장의 촉매제가 될 것으로 보여지더라고요.
맞습니다. 이렇게 개발 및 조성이 완료되면 더샵 리오몬트는 행정타운 직주 근접은 물론 이에 따른 다양한 수혜를 누릴 수 있는 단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부분들은 향후 가치 상승에서도 큰 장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아이들을 위한 교육 환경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어린 자녀들이 다니게 될 초등학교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가깝게 있나요?
그럼요. 동궁초, 엄궁초가 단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안전한 도보 통학이 가능하기 때문에 부모님과 아이 모두 안심하실 수 있고요. 또 기숙형 중학교와 자율형 공익고도 계획되어 있어서 우수한 학업 분위기도 갖춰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입지 포인트는 단지명 안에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 어떤 건가요?
네, 단지 pet name에서 보듯이 스페인어로 리오는 강을 타고 몬트는 산이라는 뜻입니다. 단지가 낙동강과 승학산을 모두 품고 있는 배산임수 명당 입지라는 점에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군요. 퇴근 후에 온 가족이 함께 자연 속에서 휴식하는 여유로운 일상이 머릿속에 그려지는 것 같은데요. 팀장님 설명 덕분에 단지가 위치한 엄궁 3구역 주변의 우수한 인프라를 확실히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입주를 원하시는 분들은 더샵 단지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인프라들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더샵 리오몬트에서 만날 수 있는 커뮤니티도 살짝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그럼 잠시 이쪽으로 이동하실까요?
와, 커뮤니티 센터도 규모가 상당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더샵 리오몬트의 커뮤니티 시설은 총 3개 층으로 조성이 되는데요. 먼저 지하 1층은 스포츠존입니다. 약 60m 길이의 워킹 트랙이 있는 피트니스 센터와 GX룸이 있고요. 실내 골프 연습장에는 9개 타석이 전부 GDR 시설로 설치가 되고요. 또 스크린 골프장도 있어서 날씨에 관계없이 다양한 운동을 쾌적하게 즐길 수가 있고요. 운동 후 그날의 피로를 풀 수 있는 냉온탕을 구비한 남녀 사우나 시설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와, 대단한데요?
네, 1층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는 것처럼 1층은 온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퍼블릭 존인데요. 탁구장과 다양한 활동이 가능한 social dining party room, 그리고 북카페와 키즈, 코인 세탁실 등으로 구성되어 단지 내에서 가족끼리 즐거운 여가를 누려보실 수 있도록 꾸며집니다.
와, 층별로 테마가 있는 게 굉장히 재밌는데요. 그럼 2층의 테마는 뭔가요?
네, 2층 테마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2층은 오픈 스터디 카페와 private study room 등 학업에 집중하기 좋은 환경으로 조성된 에듀존입니다.
같은 층에는 이렇게 야외 테라스와 동선이 연계된 휴게 공간도 계획되어 있어 채광과 조경을 한껏 즐길 수 있는 휴식 공간까지 제공될 예정입니다.
네, 공부하다가 머리 식힐 수 있는 테라스까지 곧장 이어지는 동선이네요. 이런 디테일들까지 더샵답습니다. 네, 지금까지 더샵 리오몬트의 입지와 커뮤니티 시설 정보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교통부터 비전, 교육과 더불어서 쾌적한 환경까지 모두 갖춰진 단지라는 점에서 더샵이 선택한 입지, 이번에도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서부산의 비전을 그대로 품은 입지에 자리할 더샵이기 때문에 좀 더 자신을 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세한 정보는 견본주택에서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릴게요.
서부산 프리미엄의 시대 사상 첫 더샵으로부터 지금까지 더샵 리오몬트의 입지와 커뮤니티 시설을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